네, 반갑습니다. 이섭입니다. 오늘은 이제 배를 매며 우리가 시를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꼼꼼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제가 너무 꼼꼼하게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여지가 줄어드니까 제가 조금 널널하게 아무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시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시가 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읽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 배를 매는 거, 그냥 배를 맨다는 건 배를 이렇게 묶어놓는 거잖아. 그치? 그런 건데 이거를 무엇과 관련지어서 이야기하고 있을까? 사랑이라는 주제하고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시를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부터 찾죠? 화자 찾죠, 화자. 그치? 화자 찾아야 됩니다. 화자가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어떤 정서를 보이고 있는가, 그런 것들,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읽어내면 되겠죠. 우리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등 뒤로 털썩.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갑작스럽게 뭐 이런 거죠. 등 뒤로 털썩 털썩. 우리는 이걸 우리 고급지게 음성상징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쵸? 털썩. 밧줄이 날아와 나는 시적 화자 나왔습니다. 시적 화자. 나는 밧줄이 날아와. 그러니까 지금 뭐가 날라왔어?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등 뒤에 밧줄이 날아온 겁니다. 밧줄이 날아와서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했습니다. 아, 그럼 시적 화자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배를 매고 있습니다. 나는 배를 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를 맨다라는 것이 과연 이제 뭐냐라는 것 우리가 이제 조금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밧줄이 날아왔어. 아, 이건 그럼 밧줄은 어떤 의미지? 이런 생각도 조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 배 매는 이야기네. 특별한 거 없네. 그냥 배 매는 이야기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연 보세요. 사랑은, 근데 갑자기 뭐가 나와? 사랑은 나옵니다. 사랑은. 갑자기 사랑이 나와. 왜 사랑이 나오죠? 배 매는 이야기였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뭐야? 아, 배를 맨다는 건 뭐하고 관련이 있구나. 아, 사랑하는 거랑 관련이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살짝 해야 됩니다. 호젓한 부둣가에 우연히, 호젓한, 후미져서 고요한 부둣가에 우연히 별 그럴 일도 없으면서 넋놓고 앉았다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됐습니다. 뭐가? 사랑은 그런 거래.
사랑은 그냥 이렇게 별 그럴 일도 없이 그냥 멍 때리고 앉아 있는데 갑자기 던져지는 거야. 아, 그러면 사랑이라는 건 어떤 거다? 되게 우연히 시작할 수도 있는 거구나. 그리고 또 이거는 밑에 보면 던져지는 밧줄을 받았는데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배를 매게 되는 것이래. 그러니까 밧줄이 날라왔어. 날라왔는데 밧줄을 안 묶어. 그럴 수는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반드시 묶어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야? 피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뭐 이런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1년도 역시 그렇게 접근해야 되겠죠. 1년도 결국 배를 맨다는 행위는 뭐야? 사랑을 하게 되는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사랑에 빠졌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 사랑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 좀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겠죠. 1년에서의 사랑은 어떤 애냐면 되게 갑작스럽습니다. 여기 요 부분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갑작스럽죠. 그리고 또 어떻게? 배를 매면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다가오는 거야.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갑작스럽지만 또 천천히 오면서도 또 조용히 오는 그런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2연에서의 사랑의 속성은 이게 뭐 속성 1이라면 2연에서의 사랑의 속성은 뭘까요? 갑작스러운 거. 아, 위에랑 똑같죠. 우연한 기회. 우연히 빠지는 것. 우연히 빠질 수도 있는 것. 그 다음에 사랑은 피할 수 있어 없어? 피할 수 없다는 거죠. 피할 수 없는 것. 없는 것이구나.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빛과 시간과 함께 떠있는 배 했습니다. 자, 잔잔한 바닷물 위에 배가 떠 있어. 근데 뭐가? 구름, 빛, 시간과 함께죠. 그러니까 결국은 구름, 빛, 시간 이런 것들이 어떻겠어? 시각적으로 되게 아름답겠지. 어떤 그런 주변에 대한 어떤 인식 또는 뭐 아름다운 어떤 사랑의 모습 이런 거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배를 매면, 사랑을 하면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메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왜 사랑에 빠지면 그렇다고 얘기하잖아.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만 아름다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주변에 있는 것들도 다 아름다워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배를 매면, 사랑을 하게 되면 구름과 빛과 시간, 즉 배를 둘러싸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메어진다. 다 사랑하게 된다는 것을 처음 알았다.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또 사랑의 속성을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속성 세 번째는 뭐야? 그러니까 그 대상, 사랑의 대상을 둘러싼 어떤 환경, 사물, 시간 이런 것까지도 어떻게 되는 거야? 다 사랑하게 되는, 다 공유하게 되는 그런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겠죠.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온종일 떠 있다. 배가 계속 빛 가운데 떠 있어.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그렇게, 내 마음이 계속 그런 거야. 울렁이며 떠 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굉장히 설레고 울렁울렁하고 기쁘고 요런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누군가는 좋아할 수 있는 시고 누군가는 별로 안 좋아할 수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런 얘기 했었어. 이 작품에서는 우리는 뭘 느껴야 되냐면 정서적, 미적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와 함께 이야기할 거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야? 이 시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아름다움을 느끼셨는지 정서적으로도 또 무언가를 느끼셨으면 그거는 바로 문학의 정서적인 미적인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의 내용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나는데 우리가 그러면 이제 이 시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의 시적 화자는 배를 매는 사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있는 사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시적 화자는 그냥 배를 매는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다라고만 마무리할 게 아니라 즉 뭐에 대해서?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깨닫는 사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시적 상황이라고 한다면 대상은 당연히 사랑이겠고요. 상황은 어떤 거야? 배를 매. 배를 매는 행위를 통해서 뭘 깨달아? 사랑이라는 것의 어떤 본질을 깨닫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 이 작품에 나타나는 다양한 어떤 표현법들이 있겠지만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가장 중심적으로 쓰이고 있는 시상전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추입니다. 유추. 유추가 뭐야? 유추 다 아시죠? 유추 뭐에 대해서? 그냥 배 매는 일이야.
근데 이 배를 매는 일하고 뭐하고 비슷한 거야? 어떤 걸로? 이게 사랑하고 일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배 매는 일하고 사랑을 연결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주로 유추에 의해서 시상이 전개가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렇게 본다면은 사랑이라는 추상적인 관념을, 이 추상적 관념을 뭐 하고 있다? 구체적인 무언가로 형상화하고 있다. 구체적 형상화라고 얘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히 또 나오는 표현법, 뭐 별로 그런 거 중요하게 볼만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다. 행간걸침이 한 군데 나옵니다. 행간걸침. 행간걸침이라는 건 이렇게 줄을 좀 나란히 이렇게 써야 되는데 걔를 한 줄 내려서 쓴 거야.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나는 밥을 먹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나는 밥을 먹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걸 이제 뭐 예를 들면 나는 밥을 먹었다 뭐 이렇게 쓰는 경우도 이제 뭐 이건 조금 뭐 그렇게 적절한 밥을 말고 밥을 이렇게 쓰자. 나는 밥을 먹었다 이렇게 쓰는 게 이제 행간 걸침이라고 합니다. 요게 한 군데 있어. 한 군데 있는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그냥 그런 게 있구나. 그럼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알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